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이 문제 이거 십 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 음, 풀 수 있나요? 어떻게 설마 로그를 이용해서 이거 시작한 거 아니겠죠? 어, 매년 이거 봐오지만 손 가는 대로 그냥 문제를 푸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돌고 돌아서 풀었다면은 실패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문제. 혹시 바로 못 푸셨다면은 배속 올려서라도 한번 쭉 한번 비교해 보시죠. 먼저 이거 일단 문제에서 지수로 주면은 로그로 바꾸고 로그로 주면 지수로 바꾸고, 이거 왜 그럽니까? 일 편 타이틀을 이렇게 지수로그 뺑뺑이 유형이라고 이렇게 달아놨는데 문제는 풀게 되어 있거든요. 그냥 이거 알아서 풀리는 문제예요. 근데 지수로그를 맘대로 바꾸는 과정, 그게 되게 이상하다라고 이렇게 많이 느끼면서 요 유형 파트를 한번 잡아봤고, 일단 이건 전제예요. A의 x 플러스 y제곱, A의 엑스와이제곱, 얘를 자유자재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전제인데 이게 매년 보지만 여기에서 좀 많이 걸려. A의 엑스와이제곱에서 A의 x제곱을 y로 쳤다는 거, 이건 알죠? 이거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근데 이 과정에서 A의 x제곱, x, A의 x제곱이라는 얘가 c로 바뀌면서 밑이 바뀐다는 거, 밑은 맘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거에 주의를 하면서, 의도적으로 주의를 하면서 문제는 풀리게 되어 있다. 대신 룰만, 룰만 좀 지키자. 어, 어, 오랜만에 찍으니까 말이 좀 떨리는데 룰만 좀 지키면서 한번 해보자. 뺑뺑이 돌리면 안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식을 먼저 의도적으로 풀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잘못 푸는 방법, 이걸로 먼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A가 나와 있으니까 어, 로그 이에 삼이네. 나는 여기 오 생략합니다. 그리고 B가 나와 있으니까 로그 육에 오네 라고 해서 이제 얘를 가가지고 저, 저 자리에다가 뭐 대입하고 로그 이에 삼 곱하기 로그 육에 오, 이, 뭐 A, B 여기 있죠. 그냥 다 이거 쓰고 이, 이거 잘못 풀었다는 거예요. 이거 해보세요. 이거 뭐 어떻게 풉니까? 십 초 안에도 못 풀고 돌고 돌아서 뭐 어떻게 풀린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풀리겠죠. 굉장히 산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자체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어, 이걸로 가자. 이거 아니다 라고 하는 거고, 옳은풀이 그럼 뭐냐? 여 나와 있는 이 조건을 내가 직접 써가면서 이 식조작을 이 조건에 맞춰서 일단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얘를 바꿔서 얘에 껴맞추는 게 아니고 얘를 쓰고 싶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미쳤다고 이런 조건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이제 이의 a제곱 밑이 일단 이죠. 그러니까 이의 a제곱을 쓰고 싶어야 돼요. 이의 a제곱을 쓰려면은 이런 방식으로 바꿀 수 있겠죠. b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b 이렇게 나오는데 이 플러스 b라는 애가 이의 b제곱이 곱해져 있다는 거, 이 지수 법칙 이용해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얘를 바꾸면은 삼의 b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겠죠. 요게 이제 아 육의 b제곱에다가 삼이 곱해져 있구나. 그래서 오 곱하기 삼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십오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옳은풀이고, 이거 옳은풀이. 이거 답을 외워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자체를 쓰고 싶어야 돼요. 근데 육의 b제곱은 여기서 바로 쓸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쓸 수 있는 조건을 먼저 만든 다음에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가지만 밑이 바뀔 수 있다는 거에 주의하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시죠. 이거 빠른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다섯 문제만 있고 뒤에 문제가 오히려 더 쉬울 거예요. 내가 인트로 문제를 좀 어렵게 설정해놨고 뒤에 이 번 이거 쉽죠? 근데 이거 쉬울 텐데 이제 삼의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를 구해라 라는 거예요, 문제가. 근데 여기서 이 조건을 맞춰놓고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그냥 하면 되는데 잘못 푼 풀이만 한번 해볼게요. 이건 문제 너무 쉬우니까. 이 문제 조건, 이 문제 두 개 조건 보고 a 플러스 b는 로그 삼의 사다, a 마이너스 b는 로그 이의 오다. 이 문제 풀 때 혹시 자연스럽게 이렇게 썼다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굉장히 반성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모든 문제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조건을 가지고 이 조건이 기본이 돼서 내가 얘를, 얘를 변형시켜야 되는 거지, 얘에 맞추려고 얘를 변형시키면 그냥 망할 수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들이 쉬워서 그렇지 안 풀리는 문제도 있어 거의. 그러니까 산으로 가지 마시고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시 이걸로 한번 가보죠. 요거 가보면은 내가 이 조건을 만들고 싶어야 돼. 요 조건을 쓰고 싶어야 되는데 이번에 쓸 수 없죠. 이번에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이제 이렇게 쓸 수 없을 때 이 조건에 대해서 얘를 식변형을 하자. 요, 요게, 요게 룰이라는 거죠. 요게 룰. 이 조건을 쓰고 싶지만 쓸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오의 b분의 일 제곱 곱하기 a분의 일 제곱 이렇게 가는 거죠. 요게 이제 육의 이 제곱 a분의 일 제곱 이렇게 바뀌는 거고, 얘 식변형하면은 그 다음 여기서 삼의 a제곱이라는 애가 육이죠. 왜냐면은 밑을 육으로 만들고 싶은데 이 얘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꾼 거죠. 이렇게 바꿔서 아, 여기에서 구가 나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가 없을 때 룰을 지켜야 된다. 내 일단 목표는 요 애들을 가지고 식 변형을 해서, 아, 요 애들 틀을 가지고 얘를 변형을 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애들이 없다 했을 때는 뭐 로그를 해도 좋고 이때는 맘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일 번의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일 번에 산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룰을 좀 지켜주자 하는 거고, 뒤에 이거 사, 오 번 문제가 좀 더 쉽거든요. 사, 오 번 문제들이 좀 더 쉬운데 얘네들도 목표 의식이 좀 분명해야 돼요. 이 문제 한번 보면은 사의 C제곱 얘를 구하라고 하는데 에이비 값 나와 있고 비씨 값 나와 있고 이의 에이제곱 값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게 이 문제에서는 A에 대한 상수값만 정확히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좀 명확해져야 돼요. 나는 A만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C를 묻잖아요. 근데 C랑 A 관계가 직접 없어. 그래서 C랑 B랑 갔다가 A로 돌아가야 된다. 요 식으로 가야 되는 거고, 잘못된 풀이를 먼저 다시, 다시 잠깐만 보여줄게요. 잘못된 풀이가 뭐냐? 잘못된 풀이 이게 뭐냐? 이 문제를 풀 때 혹시 어? 이거 사의 C제곱이네. 그럼 이의 이씨제곱이네. 얘는 이의 C제곱에 뭐 이렇게 되겠네 해서 밑을 이로 통일시키면 되겠네 해서 에이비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어, 이, 이, 이 문제 조건은 그냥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가 있고, 이렇게 만약 시작을 했잖아요. 이거 똑같아. 앞이랑 똑같은 거예요. 눈 감고 그냥 얘에 대, 얘에다가 얘를 껴맞추는 거예요. 이거 식 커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잘못 푼 풀이니까 이거 이렇게 풀었다면 이제 이것도 잘못 풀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냥 잘못된 풀이에요. 이거는. 잘, 그 옳은 풀이 뭐냐? 아까 똑같아요. 룰이. 이 애들, 주어진 애들이 틀이 돼서 얘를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대신 목표의식을 가지고 나는 A에 대한 상수값만 알기 때문에 C에서 B로 변환하고 B에서 A로 변환한다. 그럼 얘네들을 그냥 직접 써줘야 돼요. 여기서 C라는 애가 뭔데? 사의 C제곱이라는 애가 아, 이렇게 되겠죠. 이게 사의 C제곱이죠. 비씨는 팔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를 바꿔서 사의 팔의 십이분의 A다. 어, 이게 사의 삼분의 이 에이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뭐 삼의 사 제곱이다. 어, 이렇게 팔십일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C랑 B랑 A에 관해서 얘를 가지고 이용해야지 밑이 이의 제곱으로 통일하면 되겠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선부터 가서 잘못된 풀이에요. 룰, 룰을 계속 지켜줘야 됩니다. 룰이 뭐냐? 주어진 조건들이 틀이 돼서 내가 바꾼다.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지만 아까 이렇게 주어진 애들을 이용할 수 없을 때 바꿔야 된다는 게 이게 룰입니다. 그러니까 식조작, 주어진 조건 조작이 먼저예요. 이거 똑같이 해보죠. A, B, C 조건 있네요, 이번에. 근데 오의 C 똑같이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오의 C제곱을 또 여기서 바로 만들 수 없죠, 이번에. 얘네들을 가지고 만들 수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조건을 사용해서 C라는 애가 A, B, 이십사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꿔줘야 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바꿀 수 있겠죠. 얘 이용해서 B, B분의 일 제곱 가고 또 그 다음 이용해서 이렇게 가면은 답, 답은 뭐 풀어놨으니까 내가 십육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룰, 룰을 계속 지켜줘야 된다. 룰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음. 이게 지금 지수로그에서 맨 처음 파트 쪽 지수의 계산인데 이쪽에서 막히면은 답이 없어져요. 시험 안에서는. 이, 이, 이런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이것도 기출인데 이 애들에서 막혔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제한 시간 내에서 깔끔하게 해결, 해결하지 못했다? 이거는 이유가 있는 건데 자신이 잘못 푼지 잘 푼지를 몰라. 연습할 때는 아, 이거 돌고 돌아서 풀면 잘 되겠지 라고 하는 건데 시험 안에서는 그게 산으로 가면 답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좀 잘못 푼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이 빈틈을 잡아야 변화가, 변화가 되는 거니까 내가 이번에 이 시리즈로 전체를 올릴 거예요. 무명수학 어, 교재에 있는 내용을 온라인화해서 좀 올려보도록 할 텐데 이렇게 공통수학 전체를 한번 다뤄보면서 빈틈 한번 잘 잡아보고 수능 초니까 좀 쉽게 갈 텐데 일 등급이 좀 고정이 아니라면은 이 안에서 빈틈이 많이 잡힐 겁니다 아마. 음, 한번 비교해보면서 다음은 로그의 계산으로 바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힘냅시다.